복음 11장 예수께서 한 것을 기도하시고 마치 심해 제자중 하나가 여자오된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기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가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버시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버시여 떡 세덩이를 내게 구어 달라 내 네, 버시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그에게 줄게줄 어, 것이 없 그에게 그에게 아내 멋이 여행 중에 왔으나 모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미다쳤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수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 노니 비니로 거 때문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줄이라. 일어나 그 요구대로 줄이라 내가 너의 또 내가 너에게 일어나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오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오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오 찾는 이 찾아낼 것이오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로서 누가 아들이, 너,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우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정가를 주겠느냐 너희가 아깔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줄알거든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말 예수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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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그말 못한 사람이 말하는지라. 우리가 이에 예, 우리가 놀랍게 여겼으나 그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바알새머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지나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는 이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냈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만일 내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더 그보다 더 강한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도 빼앗고, 그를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무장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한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여 나와 함께 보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예수께서 하치는지 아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한 더러운 귀신이 나갔을 때 물없는 곳으로 다니며 쉴 곳을 구하되 얻지 못하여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수 청소 수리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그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때 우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의 벤태와 당신을 모인 자지 보기 있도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보기 있도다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비, 한 표적을 구하니 요나의 표적 밖에는 모일 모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누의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 듣고자하여 땅 끝에서부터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누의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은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음 속에나 말 아래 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함이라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서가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가 내 온몸이 어두우리라. 내 몸에, 내 속에 있는 등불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내 몸에 빛이 조금, 내 몸이, 내 몸이 밝아. 어두운 내가 조금도 없으면, 내게 등불 빛이 빛인 것과 같이, 내게 등불이 빛인 것과 같이 온전히. 말그리람. 이 말씀을 하실 때 바리새인 중 하나가 자기와 함께 점 자기와 함께 점심 먹기를 청함으로 그 집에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장과 대접에 거친 깨끗 장과 대접에 겉은 깨끗 하나 그 속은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너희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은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내게 있는 것을 구제 내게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내게 깨끗하리라화이슬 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바카와. 아카와 옥강과 모든 채소의 11조는 들이대 공유 하나님께 대하한 사랑을 버리는 이라 버리는 이라 그러나 그런 버려는 이라 버리니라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이스의 진저 너희 발이 되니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은, 앉는 것과 시장에서 무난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이스의 진저 너희여 너희는 황소장아 무난 같아서 그 위를 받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도다 한임 이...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까지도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해의 진저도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기 어, 어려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되지아니는도다 화해 너희는, 선 화이트 진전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의 죽인 자는 너희 조상지로다. 이와 같이 너희 조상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 너희 조상이 행한 일을 옳게 여기고, 아, 행한 일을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너, 옳게 여기는도다. 너희가, 이러므로 하나님이 지혜로운 뜻으로 선지자와 사도들을, 이러므로 하나님이 지혜로운 뜻을 보이셨으니 선지자와 사도들을 너희에게 보내시, 너희에게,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덜어는 죽임을 당하고, 덜어는 죽이고 또 덜어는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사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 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진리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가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사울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예를 따져 먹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